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분쟁이 장기화되면서 국가 안보와 군사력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은 현대전의 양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드론과 사이버 전쟁의 중요성이 커졌고 재래식 무기와 첨단 무기의 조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전 세계 군사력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순위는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했습니다. 이번 순위는 병력 규모 및 예비군 첨단 무기 시스템과 기술력, 국방 예산, 해군, 공군, 육군의 균형적 발전, 전략적 위치와 지정학적 영향력, 핵무기 보유 여부 및 전력 군사 혁신 및 연구개발 역량 등 군사지표를 결정하는 지표 중 이천이십오 년 올해 기준 발표된 자료를 바탕으로 선정된 순위입니다. 자, 이제부터 전세계 군사력 순위 탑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 명품 패션의 나라 이탈리아. 이탈리아는 나토의 주요 회원국으로 유럽 내에서 중요한 군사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군사적 지표를 판단한 주요 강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중해 지역에서의 전략적 위치와 영향력, 카보우르급 항공모함을 포함한 현대화된 해군력, 첨단 항공기 산업과 레오나르도 같은 세계적인 방산기업, 유럽 내 미군기지 주둔으로 인한 전략적 가치 등입니다. 이탈리아는 지중해 안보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으며 최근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의 불안정으로 인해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탈리아 해군은 지중해에서 가장 강력한 해군 중 하나로 난민 구조작전과 해상안보 유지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 위, 형제의 나라 튀르키예. 나토의 두 번째로 큰 군대를 보유한 튀르키예는 유럽과 중동, 아시아의 교차점에 위치한 지정학적 중요성을 바탕으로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가 가진 군사적 주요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규모 정규군과 현대화된 육군, 자체 개발한 바이락타르 티비투 드론의 성공적인 실전 배치, 전략적 위치와 군사적 경험, 나토 회원국으로서의 협력과 표준화된 군사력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튀르키예의 바이락타르 티비 드론은 우크라이나 전쟁, 리비아 내전, 나고르노-카라바흐 분쟁 등 여러 현대 전장에서 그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튀르키예는 나토 회원국이지만 러시아와 에스 사백 미사일 방어 시스템 구매 등 독자적인 군사 정책을 펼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팔 위, 미식의 나라 프랑스. 프랑스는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로 핵무기 보유국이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입니다. 프랑스의 주요 군사적 강점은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독자적인 핵 억제력과 전략 핵잠수함 보유, 샤를 드고르를 비롯한 강력한 해군력, 라팔 전투기 등 자체 개발한 첨단 항공전력, 방위산업 기술 자립도가 높은 군수산업 등의 강점이 있습니다. 프랑스는 식민지 시대의 영향으로 현재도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에서 활발한 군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독자적인 핵 억제력을 갖춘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로 해군의 핵잠수함과 전략 폭격기를 통한 삼각 핵 억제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쏘, 탈레스 등 세계적인 방산기업을 보유하고 있어 무기체계의 자급자족이 가능한 군사강국입니다. 칠 위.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 일본은 평화헌법 아래 자위대라는 이름으로 군사력을 운영하고 있지만 그 실력은 세계 정상급입니다. 일본의 주요 군사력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해상자위대와 첨단 이지스 구축함, 뛰어난 대잠수함 전력, 첨단 기술의 방위 시스템과 높은 수준의 군사훈련과 전문성, 미국과의 견고한 동맹관계. 최근 일본은 중국의 군사적 팽창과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방위비를 크게 증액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상자위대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 다음으로 강력한 해군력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최신 이지스 구축함과 잠수함을 중심으로 한 해상방어 체계가 돋보입니다. 육 위. 신사의 나라 영국. 핵무기 보유국이자 세계 육 위의 경제대국인 영국은 오랜 군사적 전통과 현대화된 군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국의 주요 군사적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트라이던트 잠수함 기반 핵억제력, 항공모함을 중심으로 한 강력한 해군력, 특수부대 에스에이에스의 세계적인 명성과 역량, 나토의 핵심적 역할과 첨단 방위산업과 비에이 시스템즈 등 세계적 방산기업 등이 대표적입니다. 브렉시트 이후 영국은 글로벌 브리튼 전략 아래의 인도, 태평양 지역으로의 군사적 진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와 최신 항공모함의 배치는 영국의 해외 투사 능력을 크게 강화시켰습니다. 오 위는 분단의 아픔, 대한민국. 한국은 북한과의 대치 상황에서 오랫동안 군사력을 발전시켜왔으며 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갖춘 국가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군사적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예비군 체계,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등 세계적 수준의 국산 무기체계, 첨단 방공 시스템과 발달된 사이버 전력, 미국과의 강력한 군사동맹, 발달된 방위산업과 수출 경쟁력을 들 수 있으며 특히 한국은 최근 케이 구 자주포와 케이 이 전차 등 첨단 무기체계를 폴란드, 이집트, 호주 등 여러 국가에 수출하며 국제방위산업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급속히 발전하는 드론 기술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군사혁신도 주목할 만합니다. 한국은 지디피 대비 국방비 비중이 세계 최상위권으로 지속적인 군사력 강화를 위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 위. 이제는 세계 강대국 인도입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인구를 가진 인도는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력을 바탕으로 군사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주요 군사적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자원 병력, 핵무기 보유국으로서의 억제력, 러시아, 프랑스, 미국, 이스라엘 등 다양한 국가로부터의 무기 도입을 통한 균형 전략, 성장하는 방위산업과 우주 프로그램 등을 꼽을 수 있고, 인도는 중국과 파키스탄이라는 두 핵 보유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어 지속적인 군비 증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러시아 의존도를 줄이고 자체 무기 개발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으며 특히 바라크 에잇 미사일 방어 시스템, 아그니 탄도미사일 등 첨단 무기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삼 위, 세계 이 위 경제국 중국입니다. 급속히 성장하는 경제력을 바탕으로 중국은 군사 현대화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으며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의 국방 예산을 자랑합니다. 중국의 주요 군사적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정규군, 빠르게 성장하는 해군력과 항공모함 전단, 광범위한 탄도미사일 및 순항미사일 체계, 우주 및 사이버 영역에서의 강력한 역량, 첨단 기술을 활용한 군사혁신 등이 있습니다. 중국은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을 중심으로 태평양에서 미국의 영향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세 번째 항공모함인 푸젠함을 진수시키고 제이 이십 스텔스 전투기와 같은 첨단 무기체계를 개발하는 등 해군과 공군력을 빠르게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양자 컴퓨팅 등 미래 군사기술에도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위, 상남자의 나라 러시아입니다. 세계 최대의 핵무기 보유국인 러시아는 소련의 군사적 유산을 바탕으로 여전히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주요 군사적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핵무기 보유와 현대화된 체계, 강력한 방공 시스템, 첨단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 사이버 전쟁과 정보전 역량, 시리아, 우크라이나 등에서의 실전 경험 등이 주요 강점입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은 러시아 군사력의 약점도 노출시켰습니다. 병참선 유지 문제, 지휘 통제 시스템의 취약성, 첨단 정밀 무기의 부족 등이 지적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러시아는 여전히 핵 억제력과 방공 시스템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아방가르드 극초음속 미사일과 같은 첨단 무기 개발에도 성공했습니다. 일 위, 전 세계 최강국 미국. 압도적인 국방 예산과 세계적인 군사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미국은 여전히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국 미국의 주요 군사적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계 최대 국방 예산, 열한 개의 항공모함 전단과 전 세계적인 군사기지, 첨단 스텔스 기술과 정밀 타격 능력, 글로벌 정보감시 정찰 네트워크, 나토와 같은 강력한 군사동맹 체계 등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미국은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제럴드 포드급 항공모함, 버지니아급 핵잠수함 등 최첨단 무기체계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여준 것처럼 동맹국들에게 강력한 군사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인공지능, 극초음속 무기, 우주군사력 등 미래 전장에 대비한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보너스 삼십육 위, 한민족이자 적국인 북한. 비록 세계 군사력 순위에서는 삼십육 위에 머물러 있지만 북한은 그 규모에 비해 상당한 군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북한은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능력, 세계 규모의 특수부대, 대규모 포병 전력, 사이버 전쟁 역량 등의 군사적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경제적 제약에도 불구하고 핵무기와 미사일 개발에 막대한 자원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이씨비엠 발사 실험과 핵실험을 통해 군사적 위협을 높이고 있으며 한반도와 동북아 안보 환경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북한의 군사력은 재래식 무기의 노후화와 연료 부족 등의 문제를 겪고 있지만 핵무기와 미사일 능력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어 국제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십 대 군사강국의 현황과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들 국가는 각자의 지정학적 위치, 경제력, 기술력, 역사적 배경에 따라 현대 이르기까지 독특한 군사력을 발전시켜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같은 현대 분쟁은 우리에게 군사력의 본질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무기의 수량이나 병력 규모보다는 첨단 기술, 훈련 수준, 지휘 통제 체계, 그리고 군수 지원 능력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드론, 사이버 전쟁, 정보전과 같은 비대칭 전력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미래의 전장은 기존의 육해공 영역을 넘어 우주와 사이버 공간까지 확장될 것이며 이에 대비한 군사혁신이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상으로 세계 군사력 순위 탑텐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눌러주시면 더욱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